안녕하십니까. 어, 저는 고려이십일 행정사 사무소의 임 현 행정사입니다. 네, 오늘은 공무원 징계와 관련한 언론보도 뉴스기사 사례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제목이 아, 대구 소방관 투신사고 갑질 논란 직원의 정직 처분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 구체적인 내용을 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대구 중부소방서 직원이 상급자의 직장 내 괴롭힘 등을 이유로 투신한 사고, 예, 직장 내 괴롭힘을 이유로 투신한 사고와 관련해서 그 갑질 의혹을 받은 팀장에게 최근 정직 처분이 내려진 것으로 알려졌다. 십팔 일 대구 소방안전본부 등, 본부 등에 따르면 지난 오 일 징계위원회는 팀장 A씨, 예, 팀장 A씨에 대한 정직 처분을 의결한 것으로 전해졌다. 팀장 A씨는 현재 소속기관에 출근하지 않고 있는 것으로 확인됐다. 대구 소방안전본부는 지난달 구 일 사고 당사자와 동료 직원의 진술, 주변, 주변 정황 등을 검토한 결과 소속 직원에 대한 A 팀장이 부당행위가 있었음을 확인하고 감찰팀이 자체 조사한 결과를 토대로 징계위원회에 징계 의결을 요구했다. 징계위원회는 소방공무원 징계 양정 등에 관한 규칙을 근거로 징계 수위를 결정했다. 국가공무원법에 따르면 공무원에 대한 징계는 파면, 해임, 강등, 정직, 가-, 감봉, 견책이 있다. 네, 여기서 국가공무원법 여기서 그 기재를 해놨는데요. 예, 소방공무원은 이제 전에 그 지방 그 공무원에 의해서 국가직으로 이제 전환이 됐기 때문에 예, 국가공무원법이라고 이제 명시를 한 것이고, 국가공무원이기 때문에 요 징계 처분을 받은 요 갑질 의혹으로 이제 팀장 A씨, 이 팀장 A씨가 이와 같은 이 여기서는 이제 정직 의결이 됐기 때문에 이제 인사권자가 이제 징계 처분을 하게 될 건데, 이 징계 처분에 대해서 불복하고자 하는 경우는 삼십 일 이내에 소청 심사를 청구할 수 있는데, 그 종전에는 이제 지방직 신분에 있었을 때는 시도 소청심사위원회에다가 그 제기를 해서 거기에서 이제 그 뭐 강병, 감경이라든가 뭐 이런 것을 이제 결정을 했는데, 지금은 국가직으로 전환이 돼버렸기 때문에 국가공무원법의 적용을 받는 어, 전환이 돼버렸기 때문에 시도 소청심사위원회의 관할이 아니고 인사혁신처 소청심사위원회에서 다른 이제 외무공무원이라든가 경찰공무원이라든가 어, 등과 이제 똑같이 이제 그 인사혁신처 소청심사위원회에서 이제 관할이 된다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이제 요 팀장 A씨가 소청심사 불복해서 하려고 한다면 인사, 아, 혁신처, 어, 소청심사위원회에 소청심사를 청구하면 됩니다. 이 파면, 해임, 강등, 정직 여기까지 중징계고, 감봉, 견책이 이제 경징계 들어가죠.
이와 같이 징계 처분이 있었던 원인에 대해서 써놨는데요. 해당 사건은 지난 유월 대구 중부 소방서 소속 소방대원 A씨가, 이 A씨는 이 A 팀장하고 다른 사람이죠. 피해자. 예, 소방대원 A씨가 상급자, 이 상급자가 여기서는 이제 A 팀장이 되는 거죠. 상급자의 폭언 등 직장 내 괴롭힘에 시달리다 높이 칠 미터 상당히 본서 옥상에서 뛰어내렸다. A씨는 햇빛 가림막 덕분에 목숨은 건졌지만 무릎 골절 등 중상을 입고 치료를 받았다라는 내용입니다. 그래서 뭐 기관 경고 처분도 받고 이렇게 한 것인데요. 어, 어떻든 여기서는 공무원이 비위가 있을 경우에 이제 공무원으로서의 의무를 위반했을 경우는 이제 징계 처분, 별도의 형사 처분이 형사 처분까지 안 가, 가지 않는 것이라고 하더라도 형사 절차를 거쳐서 형사 처벌 뭐 그거하고 뭐 징계 그 절차를 거쳐서 징계 처벌을 받는 것은 원칙적으로 별개인 것이고, 여기에서는 이제 형사 처벌까지는 가지는 않은 걸로 일단은 정황상 그렇게 해석이 됩니다. 왜냐하면 감찰팀이 자체 조사를 해서 뭐 징계 의결을 요구했다 이 정도만 나와 있지, 뭐 이거에 대해서 다시 형사 고발해가지고 이렇게 했다라는 내용이 명시적으로 일단은 없고, 뭐 이런 걸 봐서는 어, 징계 처분만 한 걸로 일단은 그 추정은 됩니다. 물론 이제 구체적으로 이 소속기관에서 어떻게 했는지는 이제 모르지만, 그래서 오늘은 이제 소방공무원, 지방직에서 국가직으로 신분이 전환된 소방공무원의 징계와 그 불법 구제 수단에 대해서 언론보도 기사를 통해서 살펴봤습니다. 네, 오늘 그 영상의 그 내용에 대해서 질문 있으시면 댓글 달아주시고, 그러면은 이제 대댓글이나 별도의 영상으로 아, 답변을 드리겠습니다. 네, 오늘 영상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